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절 보고 평생 만난 사람 중에 최악의 사람을 한 사람 꼽으라고 한다면은 저는 고민 안 합니다. 두 말 없이 주저없이 말합니다. 전광훈 씨입니다. 세상에 이 사람처럼 한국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 세상에 이 사람처럼 하나님께 도전하며 함부로 말하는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세상에 이 사람처럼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망하게 하고 멸망으로 이끌고 가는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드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 쌍욕, 막말, 인격살인은 기본이죠. 최근에 부산에서 목사님들이 많이 모였어요. 각 지역마다 기독교 단체들이 있고 그 단체 회장들이 있어요. 그 회장들이 한자리 모인 겁니다. 꽤 많이 모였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의미 깊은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시상식입니다. 이동욱 회장님이 이제 상을 받으셨고, 또 심하보 목사님이 상을 받으셨고, 또 여러분들이 상을 받으셨단 말이에요. 이 모임에 대해서 전광훈 씨가 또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얼마나 쌍욕을 해대는지 막말을 해대는지. 근데 끔찍한 일은요, 이 전광훈 씨의 그 쌍욕 막말에 아멘하며 호응하고 반응을 보이는 그런 어리석고 미련한 인간들이 있다는 거죠. 불쌍한 거죠. 비참한 거죠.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천하에 이 장경동 목사가 여러분이 하는 이 일이 지구의 마지막 일이라고
장경동 목사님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축혀 올리는 거거든요. 왜냐면 자기 편이니까. 자기에게 힘써주니까. 장경동 목사님 빤스 내려 이 발언 가지고 그래서 빤스 내리라고 했냐 이렇게 아주 무지하게 변호를 해줬잖아요. 이번에 오르가즘 발음은 또 어떻게 변명을 해줄지 모르겠어요. 장경동 목사님 원래 이랬던 분인지 아니면은 괜찮았는데 타락한 분인지 모르겠지만 참 심각한 분이죠.
이렇게 읽어내는 거야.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는 가는데 세상에 부산에 있는 임영문, 야 사진도 한번 띄워줘봐. 그 사진.
예, 드디어 임영문 목사님 언급되죠.
여기에 또 모여가지고 또 부끄러운 줄 모르고, 어? 아까 조선일보 사진, 야 사진 보였어? 없었어. 야 사진. 어디서 사진? 아이고 지들끼리요 또 무슨 표짱짱 한다고 사진 들고 찍은 거 보라고. 이거 보라. 이거. 여기 서 있는 사람들 보라니까. 이동욱. <laughs>
이동욱 회장님 훌륭한 분이죠.
홍우수도 저기 서 있어. 홍동수 너 정신 차려 이 자식아. 뒤에서 이 자식이 대가리를 방에 넣어놓고 앉아. 어? 심하보. 아이고 떨거지 같은 자식들이 모여가지고 여기에 크리스찬 투데이에 류재광이 여기도 또 서 있어서 내 아침에 전화해서 야 이 새끼야, 너 내 한 번도 내 류재광한테 욕한 적 없어. 처음이요. 야 이 새끼야, 너 앞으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에 저런 인간들 데리고 했더니 자기는 모르는 데 갔다. 모르는 데 갔으면 야 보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그 자꾸 상 받으러 가서 그냥 서 있었다 그래. 너 이 자식아, 너 나한테 너 사과 성명서 내. 그래서 어제 크리스찬투데이에서 사과 성명 냈고
크리스찬투데이에서 사과 성명 냈는지 제가 확인은 아직 안 했어요. 만약에 사과 성명을 냈다면은 류재광 대표에 대해서도 실망스럽죠. 언론사 대표가 소실 있게 용기 있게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지 협박한다고 겁먹고 꼬리 내리면은 그건 참 바람직한 현상은 아닙니다. 근데 전광훈 씨가 워낙 엉뚱한 뻥카를 많이 치기 때문에 진짜 그랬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날 상 받은 걸 반납한다고 오늘 크리스찬투데이에서 게재를 했더라고. 니들이 정권교체했어? 니들이 광화문 운동했어? 내가 니를 방해만 놓는 들 아니야 이 자식들아.
자, 이렇게 큰 소리 치는 배경이 뭐예요? 정권 교체를 자기가 했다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을 그렇게 욕을 해놓고 그 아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그렇게 쌍욕을 해놓고, 그리고 윤석열 되면 안 된다고 그 난리를 쳐놓고, 정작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권력을 잡으니까 거기에 아부하고 뭔가 얻어먹으려고 저자세를 보이잖아요. 그죠? 본인이 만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참 양심도 없어요. 부끄러움, 수치감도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지금 200석 운동하고 자유마을 운동하니까 이걸 지들이 해보겠다고. 아이고, 내가 야 심하보, 이제 형님이란 말도 안 붙여. 심하보, 너 정말 너 이 일을 내가 한 일을 네가 해낼 것 같으면 내가 다 넘겨줄게.
맨날 저 소리죠. 넘겨준다고. 전광훈 씨는 절대로 넘겨줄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가 손에 쥐고 자기 뜻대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죠.
이 사람들이 한테 넘겨줘도 할 수 있어 없어? 아니 아니야 해요? 이도가 해요? 이
저는 그런 거 할 생각이 애초부터 없어요. 제 이름을 왜 언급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그런 거 관심 가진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냥 한국교회 살리고 깨우는 거, 여기에 목숨 걸고 달려갈 뿐입니다. 이동욱 회장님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개뼈다귀 같은 새끼들아, 대한민국 건국 마지막 일에 방해꾼 되지 마라 이 자식들아. 개새끼들 같은 이 자식. 저것들 전부 다 없애버려야 돼 이 자식들 말이야.
자, 개뼈다귀에 개자식에 저것들 다 없애버려야 돼. 여러분이 보실 때 어때요? 이게 목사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입니까? 하긴 이제 목사도 아니죠. 제명 나간 사람이니까. 목사라고 할 수 없어요. 저거는요. 진짜 뭐라고 얘기해요? 조폭도 저런 식으로 공개적인 강연장에서 떠들어대지는 않을 겁니다. 자, 마저 좀만 더 들어보세요.
이 개자식. 그리고 왜 남의 이름을 도용해? 왜 남의 이름을? 이천 이름도 여기다 써놓고 말이야. 어? 그리고 뭐 최 교수 이름도 써놓고 말이야. 지들 이름은 안 되니까 여기 뭐 이 300개 단체 이름을 써놓고, 이 사람들이 대부분 90%가 자기는 이름 여기 들어간 줄 몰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름 써먹은 사람 이천 교수한테도 전화하고 해서 이게 고발한다고. 명예훼손 고발한다고.
얘도 맨날 뻥카죠.
반드시 고발해서 저것들 처벌해야 돼.
헤세드 선교사님 잡는다고 체포단 보냈다고 벌써 그러죠.
정신들 나가지 말이야. 예경 잘 들어. 이씨, 정말로. 그렇게 성령의 통로
이혜경 목사님은 전광훈 씨하고 같이 하던 분이죠. 역량 대단한 분이죠. 왜 떨어져 나가는지를 몰라요. 저렇게 자기의 문제를 모르고 맨날 남용만 합니다. 불쌍한 사람이죠.
그렇게 간다고 떠들면서 그렇게 분별력이 안 생기냐고.
분별력이 생기기 때문에 떠나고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전광훈 씨 정신 차려요. 그동안에 가졌던 영향력도 이제는 사그라졌어요. 이제 곧 사법처리 받게 될 거고요. 오래 가기 전에 끝을 보게 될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하여튼 대한민국이 바로 세워지도록, 한국교회가 깨어나도록, 전광훈 같은 이상한 사람이 더 이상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청정한 한국 교계가 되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